찌르오크! 찌르오크 쉽지 않은데 이파스판이에요. 잠깐만요. 일단 용성군 버티기를. 부버. 역시 모토마야! 모토마 상대의 자살세에 대하여 용성군 발사! 나머지 한 마리 토우일 거야 아마. 네, 발사! 네, 한방이죠! 미친 새끼인가? 포켓몬 세계에 존재하는 수많은 드래곤 포켓몬들, 배우는 기술이 많고 종족값이 높아 안 그래도 존나 셌는데 테라스탈로 약점을 지울 수 있게 되면서 아주 그냥 배틀판을 박살내고 있죠. 이럴 거면 페어리 타입을 왜 만들었는지 이해가 가질 않는군요. 여기 그 드래곤 타입을 상징하는 팔데아의 용가리가 있습니다. 고동달 모토마입니다. 라이딩 듀얼을 상징하는 아주 지렁이 같은 포켓몬이죠. 네, 그래서 오늘은 팔데아 지방의 대표 탈것 포켓몬 모토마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모토마는 비록 종족값은 아주 형편없지만 노말 드래곤이라는 유니크한 타입의 빠른 스피드, 꼬리 자르기라는 매력있는 준전용 기술에 힘입어 자신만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포켓몬이에요. 꼬리 자르기는 자신의 체력을 절반 소모해서 대타 출동을 만든 다음 뒤에 있는 포켓몬에게 그 대타를 바로 넘겨주는 기술인데, 이걸 이용하면 후속 포켓몬의 rank up 기점을 손쉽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작에서 등장한 또 다른 꼬리 자르기 포켓몬 꿈트렁과의 비교를 피할 수가 없는데, 꿈트렁에 비해 내구가 낮고 후공 꼬리 자르기를 사용하기 어려우며 스텔스록이나 땅타입 기술 무효 기능이 없다는 것이 단점이지만 도발로 상대 포켓몬의 변화기를 차단할 수 있고 빠른 꼬리 자르기로 맞기 전에 곧장 교체할 수 있다는 게 모토마의 주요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또 특성이 재생력이라 자몽열매를 채용하면 체력 소모 없이 꼬리 자르기가 되고, 자몽열매가 없더라도 체력의 6분의 1만 소모해서 꼬리를 자를 수 있다는 게 모토마의 최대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탁 쳐서 떨구기도 되고요. 최근 유행하고 있는 두드리짱이나 스텔스록 저승가숭을 상대로 도발로 상대 변화기를 막고 꼬리 자르기를 이용해 아군 포켓몬의 rank up 기점을 역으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나름 매력이 있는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름 매력이 있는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할 게 너무 뻔하고 내구가 너무 낮아서 마음 편히 낼 수 있는 포켓몬은 아니지만요. 그러나 진짜 태고적 팔데아 지방, 진정한 힘을 갖고 있던 모토마는 이렇지 않았습니다. 당시 진홍빛 고동의 영향을 받아 체온 조절에 성공한 모토마의 능력치는 바로 이랬죠. 이 덕분에 모토마는 건방진 드래곤들을 참교육하며 팔데아 지방의 황제로 당당히 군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팔데아의 지배자여야 하는데 웬 도마뱀이 자신의 입지를 위협하는 것에 화가 난 피에 젖은 고동달은 대악마 오모리 시게루에게 모야모 의 코일을 바치어 아주 끔찍한 짓거리를 저지르고 맙니다. 바로 모토마가 갖고 있던 진홍빛 고동을 빼앗은 것이죠. 이 때문에 모토마는 체온 조절을 위해 인간들의 도움을 받아야 하게 되었고 매일같이 티어문 제국 이야기 광고나 듣는 굴욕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티어문 제국 이야기 단두대로부터 시작하는 황년님의 전생 역전 스토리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금속 코트를 얻고 무쇠의 무기라고 불리게 될 그날까지 힘을 내라 모토마, 조전설을 짧게 해라! 상대방 파티 이런데 우리 테루마에님 파티에 두드리짱이 있어요. 이 파티 같은 경우에는 내 킬라플로를 의식해서 그 이름 뭐냐 타부자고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그냥 생각 없이 두드리짱을 내는데 상대방 등수가 낮아가지고 그냥 생각 없이 두드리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 특히 어서러처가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 도마뱀과 가비로서 전개를 할게. 나머지 한 마리는 항상 고민되는데 대도각참을 안 내면은 타부자고 맞기 힘들거든요. 대도각참을 낼게요. 이렇게 전개를 합시다. 선봉 제발 두드리짱. 오늘 두드리짱 한 번도 못 봤어요. 한 번도. 타부자고 돌아버리겠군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왜 괜찮냐? 지금 섀도볼은 못 쳐. 섀도볼은 못 쳐요. 그래 우리 친구가 골드러시를 치면은 특공을 내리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면은 우리 이름 뭐지? 가비로사 기점이 되죠? 괜찮아 괜찮아. 꼬리 잘 나봐. 일단은 꼬리 자르기 발사. 다른 건 안 들어가니까 제대로 데리민씨가 꼬리 자르기 발사. 골드러시 해봐. 구에스카프 골드러시가 좋아요. 기왕이면은 구에스카프 골드러시가 제일. 넣었다! 죽고 싶나 본데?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어서러셔. 아, 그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쵸 그쵸. 이 친구가 뭐냐 물리어테코라고 생각을 하고 어서러셔가 나왔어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죽을 준비하십시오 상대방님. 네, 들어갔다 나오면 풀피예요. 이 친구가 재생력이기 때문에 자몽열매 먹고 재생력 발동하면은 그 풀피가 돼. 지금 아직 풀피야. 아무 손해본 게 없어. 오히려 이득만 받지. 가비로사 가봐. 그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분리대면이니까 일반적으로 그 이름 뭐냐 대도각참 교체 읽고 미리 교체한 걸 수도 있어요. 별로 좋은 판단은 아니에요. 바로 공격을 했어야지. 제살깎기 발사. 누가 진정한 위호호수의 주인인가? 내가 진정한 위호호수의 주인입니다. 저 매기가 아니라. 저 매기는 그냥 NPC고 그 주인 이벤트를 위한 NPC고 내가 진정한 우리 가비로사가 위호호수의 주인입니다. 그러니까 위호호수 가면은 달려들잖아. 어서러시 이로치 할 때 여러분들이 어서러시 이로치 대량 발생할 때 이 새끼가 나와서 갑자기 나도 물타입이다 하면서 이렇게 때려박잖아. 그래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나도 주인 하면서. 야, 깨지냐?
역시 어서러셔야. 그리고 역시 가비루사야. 반동 데미지 입었으면 못 버티겠죠? 약간이지만 입었으니까. 가비루사가 깎은 살의 맛은 뭔가 뻑뻑할 것 같아. 아, 돌조 아니에요. 좋아요. 돌조 아니면 한방이죠. 일반적으로. 바로 갑니다. 6랭크 틀깨기 어시스트 파워. 무조건 한방. 방어를 쐈다. 이런 추잡한 새끼 죽을 준비해라. 도감에서 맛있대요? 그래요? 맛있대? 아, 그렇구만. 가비루사 왜 먹밥이냐고? 이게 마기 사이클을 돌파하기 위한 것도 있고, 그리고 뭐냐 뒤에 모토마가 자몽을 가져갔기 때문에 얘가 먹다 남은 음식을 채용했습니다. 어시파 발사. 풀피드라도 버틸 수 없다. 포기해라 어서러셔. 히야! 역시 가비루사예요. 좋습니다. 이 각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여러분들? 아까도 말했지만 이 각은 모토마가 만들었습니다. 모토마가 다 했고, 모토마가 다 하고 가비루사는 그냥 숟가락을 얹은 거죠. 이렇게. 원래는 두드리장을 의식해서 두드리장을 도발로 묶은 다음에 넘겨서 해결을 할 생각이었지만 상대방이 두드리장을 안 냈으니까 부득이하게 이번에는 뭐 이런 전개가 된 거고, 테라 안 할게. 테라에도 죽을 것 같아 내가. 예, 어시파를 바로 날릴게요 여러분들. 네네. 굳이 올킬을 할 필요는 없어요. 깎은 다음에 네네 섀도우볼이잖아요. 아마 그 선봉으로 나왔으면 9의 스카프나 9의 안경일 가능성이 높아요. 모토마한테 타점이 없으니까 모토마 가서 탁덜을 치고 그 다음 꼬리 자르기로 대도각참까지 봐주면은 훨씬 수월할 거야. 가라 모토마. 상대방 지금 어프로치가 죽었기 때문에 내 대도각참을 막을 수가 없어. 아쿠아 브레이크는 럭키를 때리기 위해서입니다. 럭키를. 아까 이걸로 럭키 먹었어요. 우선 탁덜 발사. 아, 그쵸. 누가 나오고 도구가 떨어져. 아마 망나뇽. 드릴레이브 이겼네 그러면은. 아, 드릴레이브면은 이겼다고 본다. 그리고 상대 드릴레이브보다 내가 더 빨라. 용성군으로 끝낼 수도 있어. 용성군 발사. 고민할 게 아닌데. 테라 고민하나 보네. 테라 한 다음에 용의 춤 추려고 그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고민할 게 없지 않아요? 근데? 무조건 해야지 테라를. 안 해요! 한 방이죠! 세양! 역시 모토마예요. 역시 모토마야. 특공의 노력치 조정이 없지만 우리 이름 뭐냐 드릴레이브 정도는 확실하게 보낼 수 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full sweep이죠. Full sweep. 이제 타구작은 없는 거니까 full sweep이야. 탁덜 발사. Full sweep 맞아요. 왜냐면 어스러셔는 모토마가 잡은 거니까. 모토마의 명령을 받은 그 뭐냐 물고기가 잡은 거니까. 그렇습니다.
아, 우리 유즈님 파티에 무려 해피너스와 럭키가 동시에 있는 정말 자비가 없는 그런 파티예요. 근데 우리 친구는 좀 특이하게 타부자고가 있네요. 보통 5마리는 막이고 한 마리는 창이거든요. 한두 마리는. 근데 창으로 타부자고가 있어요. 타부자고가 부담스럽긴 한데 지금 내가 완벽하게 카운터 칠 수 있는 모토마와 가비로사가 있어서 모토마와 가비로사를 낼 거야. 문제는 타부자고한테 교체해서 나갈 수 있는 포켓몬이 딱히 없어가지고 그게 좀 부담스럽긴 한데, 일단 모토마가 그래도 골드러시 맞아도 안경 아니면 자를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가자. 안경이더라도 골드러시 맞으면 상대방 특공 낮추고 가비로사의 기점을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선출을 하도록 할게요. 모토마 가비로사의 나머지 한 마리는 망나뇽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갈게요, 여러분들. 야, 일반적인 파티로 저거 만나면은 개빡칠 것 같다. 어떻게 해피너스랑 럭키가 같이 있냐? 생긴 것도 헬멧을 쓰고 있어. 더히더히대! 반갑습니다. 더히더히대님. 왜 도히도히대냐? 왜 대체 그 뭐냐 더시마사리가 나왔냐? 흑안개가 있기 때문이에요. 흑안개가 있으니까 제살깎기를 하더라도 흑안개로 치우려고 눈치를 원래 잘 봐야 되는데 우리 모토마에게는 도발이 있습니다. 타운트가 있어요. 타운트를 바로 쳐서 제가 보통 사고 뭐냐 사변환기거든요. 이런 발버둥을 쳐야 돼. 아, 한번 풀어도 괜찮아. 한 번은. 네네네네. 도갑정 망한 거 아닌가? 잠깐만요. 망한 거 같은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괜찮아. 정말 드립 괜찮아 괜찮아. 도발 쳐봐. 괜찮아 괜찮아. 망나뇽도 있고 애초에 그 뭐냐 가비로사가 지금 먹밥이에요. 그래서 턴 관리를 잘할 수 있어. 어느 정도 괜찮다고. 도발을 쳐주고. 네네. 도갑 좀 못 쓰면 발버둥을 칠 거거든. 꼬리 한번 잘라봐. 여기서 꼬리 자르기. 맹독이 아니니까, 턴당 늘어나는 게 아니니까 괜찮아요. 누구냐? 크레베이스. 크레베이스가 왔어도 몽골참이겠지만 우리 가비로사는 틀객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우리 뭐냐 도마뱀은 풀피고요. 앞으로 얘들아, 그 상대방 하양어부를 무시하는 그런 아이템 없냐? 하양어부 요즘 되게 많다 진짜. 하양어부가 너무 많아. 가비로사 가고요. 격투테라 칠 것도 없어. 어시파 치면 돼. 소신발언 안 맞아야 한다. 아, 진짜 드립이 아니라 안 맞아야 돼. 소신발언 안 맞아야지 얘들아. 당연히 내가 지금 모토마에 지금 꼬리 자르기를 받아서 나오는 건데 안 맞아야지. 너무하는 거에 맞는 거 이거 맞는 거 너무하는 겁니다. 우선은 제살깎기 발사. 수명이 얼마 없어. 수명이 얼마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 수명이 얼마 없다. 빨리빨리. 기왕 해피너스. 그래. 얘가 나올 수도 있죠. 얘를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얘를 주면 나 TOD 걸어도 돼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네네. 제살깎기 치고 앞으로 5턴 움직일 수 있죠.
이번에 회복하면은 껍질 깨끼면 좋았을 텐데. 내 턴인가? 내 턴이다, 내 턴이다. 내 턴 움직일 수 있죠? 네네. 아, 다섯 턴이네. 다섯 턴이야, 다섯 턴. 좋아요. 어시파 일단 발사. 네, 무조건 한 방이야. 기띠 아니야. 멘탈 보였어. 히. 감사합니다. 우선은 우리 첫 번째 뭐야, 전체가 아니라 첫 번째 요리를 뭐라고 하냐, 코스 요리에서 첫 번째 우리 뭐야, 해파리 냉채. 해파리 냉채 먹었습니다. 에피타이저 해파리 냉채 감사합니다. 디저트는 마지막에 나오는 거고. 럭키는 약간 부담이 되는데, 약간 아쿠아 브레이크 박아볼래?
이 독이 식기 전에 적장 세 마리의 목을 따고 오겠소.
테라 할 거야. 테라 뺐어. 좋아요. 적장 3마리에 목을 따고 오겠소. 네네. 아, 무조건 악테라예요 요즘에. 그래서 아쿠아 브레이크가 필요하고. 근데 이게 해피너스한테는 반피를 까는데 럭키한테 반피를 못 가요. 애초에 알라키를 할 거예요 아마. 이번에 알라키를 하실 거라서 난 데미지를 주고요. 네네, 럭키는 반피 까기 힘들어요. 무린내고가 좋아서. 이거 깔려면은 공격에 보정을 해야 돼. 명상. 럭키 악테라는 어시파 안 받으려고요. 지금 어시파 데미지 받으셔야 되니까 어시파를 씻기 위해서 럭키가 악테라가 있는 거죠 지금. 방금 방어하락 했으면 완벽했을 텐데 조금 아쉽고. 우선 한번 노려볼까? 네, 나 한번 노려볼게요 여러분들. 뭐 구수 맞을 수도 있는 거니까 여유가 있으니까요 지금. 노려보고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어느 쪽이건 이득이니까. 네네. 알라키 절대 그런 경우의 수는 없다. 아, 테라는 안 죽어요. 그 럭키 저거 괴물입니다. 괴물. 타부자고가 나쁜 놈 뭐 두 번 써도 골드러쉬 반피 까는 괴물이야. 미친 포켓몬이야. 이번 얼마나 다니? 여유가 한 번 더 있네? 여유가 한 번 더 있다? 브레이크 쳐봐라. 여유가 한 번 더 있어요. 주진 않을 거예요. TOD 생각해서 절대 주진 않을 거야. 주진 않을 거고, 이번은 내려가면 개이득이니까 이번에. 어우, 개이득. 근데 이거 이번 아쿠아 브레이크의 난수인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난수인데 이거 되게 애매한데. 방금 들어간 데 1.5배 35. 이번에 35. 기다려봐봐. 계산해보자. 22 달았어. 나 이번에 몇 차지? 버티죠. 버텨요. 맞아. 턴당 11 달아요. 버텨요. 맞아요. 버텨요. 버티면은 브레이크 치자. 아, 버티면. 아, 1 남네. <laughs> 네네네네. 내려갈 때 됐죠, 확률상 아까는. 알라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야, 가위바위보. 딱 이 다음에 딱 죽거든요. 이 다음에 딱 죽어요. 가위바위보야. 네, 딱 죽어, 이번에. 크레비스로 뺄 것 같단 말이에요, 뭔가. 아, 50% 치고 싶어. 뭔가 크레비스로 뺄 것 같아, 뭔가. 뭔가 50% 치고 싶어. 과감하게 해봐. 그쵸? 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만약에 안 빼도 망나뇽 앵콜이 있기 때문에, 네, 망나뇽이 앵콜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크게 위험한 수는 아니었어. 네, 옹골잠째로 날아갑니다. 어시파 발사. 히야. 감사합니다. 끝났어. 빨리 서렌 쳐라 이제. 아주 잘했어. 우리 이름 뭐냐, 가비로사. 마기 파티하나는 오지게 잘 뚫어. 참 잘했어요. 이 각을 누가 만들어줬어요, 여러분들? 상대 흑안개를 못 치게 만든 우리 모토마가, 대타까지 넘겨준 우리 모토마가 만들어준 겁니다. 역시 모토토카게예요. 감사합니다. 진화의 석을 떨궈버리겠습니다. 가라 모토마. 네, 도발 치고 도발로 알라키 막아버리고 진화의 석 그 뭐냐 떨궈버리겠어요. 꺼내 치겠지만. 네네, 도발. 아, 서렌 안 쳐요. 포기할 수 없다. 알겠다, 알겠다. 너의 마음 알겠다. 코라이돈도 가능하지 않냐고요? 야, 코라이돈은 친구야. 코라이돈은 이렇게 쓰겠냐? 걔 진홍빛 고동이야. 최강의 물리 attacker야. 네, 무려 불꽃 타입이 아닌데 불꽃 타입을 쓸 수 있는 드래곤 격투 불꽃 타점을 살릴 수 있는 최강의 attacker야. 이렇게 쓰겠냐 걔를. 탁덜 발사. 빡. 너는 휘석이 없다. 네, 너에겐 휘석이 없다. 럭키. 야, 내가 정말 상대방을 너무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해요. 여러분들, 망나뇽 가봐. 상대방 안 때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패서 죽이지만 저는 상대방한테 맞아주겠습니다. 맞아주면서 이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상대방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내가, 네, 아니야, 뭔 말이야. 봐봐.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절대 안 때릴래요. 절대 안 때리고 이기겠습니다. 앵콜 발사. 앙코르 발사. 빠빠빠빠빠빠. 아, 왜 서렌쳐. 감사합니다.